안녕하세요, 백연입니다. 자, 지금부터 팟캐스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팟캐스트 하시려면 일단 음성 녹음 파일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녹음을 해야 되는데 일단 핸드폰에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먼저 하시고요. 핸드폰으로, 어, 컴퓨터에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컴퓨터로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곰 녹음기를 검색을 해서 이 곰 녹음기를 다운을 받을 거예요. 예, 곰 녹음기 있죠? 예, 다운 아, 클릭해서 이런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세요. 이렇게 내려가시면 예, 지금 곰 녹음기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여기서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왼쪽 하단에 이렇게 파일이 다운 받아졌거든요. 이걸 이제 실행을 해야 돼요. 클릭하면 허용하시겠어요? 예 하면은 곰 레코더가 이렇게 깔리고 있습니다. 다음, 동의함, 다음, 설치, 예, 마침. 그러면 이렇게 곰 녹음기가 이렇게 뜹니다. 프로그램이 바로 뜨고요. 아, 여기서 처음에는 여기 없을 거예요. 우측에 여러분들은 없을 거고, 저는 이미 녹음을 해놔서 이렇게 생긴 거고요. 어, 처음에 녹음을 어떻게 하시냐면요. 일단 이걸 눌러서 마이크로 바꾸셔야 돼요. 처음에 피씨 사운드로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마이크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이 빨간 버튼을 누르시면 <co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지금 요거는 상관이 없어요. 새로운 녹음 공칠 저장. 예, 새로운 녹음 공칠 저장되었죠. 이거를 한번 눌러보세요. 한 번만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플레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녹음이 잘 됐죠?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 녹음을 했을 때 불필요한 목소리가 들어갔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워야 될 게 있을 때 편집을 하는데 이걸 누르시면 편집이에요. 야, 이거를 한번 눌러볼까요? 편집. 그러면 이렇게 곰 사운드 에디터가 뜹니다. 곰 사운드 에디터가 뜨면 여기서 편집을 할 수 있어요. 플레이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재생. 스페이스바를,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누르셔도 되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저는 이 뒤에 반갑습니다를 빼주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이렇게 누르시면 이게 선택이 돼요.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선택한 구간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 두 번째에 있는 거 선택 영역 재생을 누르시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거기만 들려요. 이 두 번째 선택 영역 재생 이걸 누르시면 반갑습니다. 여기 선택한 부분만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 반갑습니다 라고 나왔죠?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여기를 자를 거예요. 그러면 이 자르기, 선택 영역 제거, 자르기를 누르시면 바로 없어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들어볼게요. 이 기준선 빨간 선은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클릭 누르시면 돼요. 자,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잘 됐네요. 자, 근데 앞에 빈 공간도 한번 지워줄래요. 저는 빈 공간도 여기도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르기. 그리고 여기 요 선택한 부분만 남기고 자르겠다. 그러면 밑에 남기고 자르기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쓸 부분을 제가 선택을 했잖아요. 이거를 남기고 자르기. 그러면 양쪽이 잘라지고 어, 필요한 부분만 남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편집이 다 된 거예요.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편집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저장을 할 거예요. 근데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음량 조절해서 소리를 약간 키워볼게요. 그럼 더 두꺼워졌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딱 좋습니다. 이거 만약에 음량 조절 하시는데 너무 많이 해갖고 여기가 넘어가 버리면 이 선을 지금 닿았잖아요, 위에. 안녕하세요. 오늘 그럼 소리가 깨져요. 그러니까 음량을 아, 지금 벌써 이미 올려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컨트롤 Z, 이 지금 전 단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 이 부분을 누르시면 전 단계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원상태로 돌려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저장을 할 거예요. 저장. 그러면 자, 저장할 때 이름, 이름을 지금 한글로 돼 있잖아요. 이거를 영문과 아, 숫자로 바꿔야 돼요. 이 가로 특수문자도 안 돼요. 가로도 안 되고 짝대기도 안 되고 영문과 숫자로만 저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피알, 피오디 어, 공이일사 라고 저장을 할게요. 피알, P, 아니, 피알도 뺄게요. 피오디 공이일사. 저는 이렇게 저장할 거예요. 공이일사, 이월 십사일 저장. 아, 근데 이게 어디 저장되는지 여러분 이거 보시면 자, 현재 파일, 아, 저장을 눌렀을 때 여기를 보시면 문서에 곰 레코더 안에 저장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여기 문서에 곰 레코더 있죠? 예, 이 안에 저장이 된 거예요. 방금 전에 한 게 피오디 공이일사죠? 예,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잘 됐네요. 녹음이 잘 됐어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아, 이름은 이렇게 피오디 공이일사로 했고 엠피쓰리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 음질을 이게 너무 커도 안 되더라고요. 백이십팔에 사십팔 정도로 하시면, 백이십팔에 사십팔로 하시면 괜찮습니다. 저장. 예, 좀 전에 저장했기 때문에 덮어쓰기 할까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 여러분들의 음성 파일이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팟캐스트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네이버에서 팟빵, 팟빵 검색하시면 이렇게 팟빵이 뜨죠? 팟빵을 클릭하시면 예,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일단 회원 가입을 하셔야겠죠? 회원 가입을 카카오로 가입하셔도 되고 네이버로 가입하셔도 되고 어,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아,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해야겠죠? 저는 페이스북으로 가입을 했어요. 네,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바로 가기. 예, 이 상단에 홈 옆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스튜디오 클릭하세요. 예, 그러면 이런 게 닫고, 자, 보시면 어, 방송 개설이 있죠. 여기 방송 개설 클릭하시고요. 어, 필수 체크하시고 동의함, 이용약관에 동의하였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방송 썸네일을 등록해야 돼요. 이 방송에 대한 어, 성격을 보여주는 어, 이 썸네일이에요. 방송 썸네일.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고양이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얼굴 사진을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여러분들 로고가 있으면 로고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방송명, 팟캐스트 연습용 채널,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어, 예, 교양으로 그냥 해볼게요. 어, 미니어스 팟캐스트 어, 연습용 채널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들의 방송을 소개하는 그 글을 여기다 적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콘텐츠냐 성인 콘텐츠냐, 예, 일반 콘텐츠. 그리고 오디오 광고는 팟빵 오디오 광고를 사용합니다. 예, 나중에 광고 수익금이 발생될 수 있는 거라서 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피소드 후원 설정, 후원 받는다. 뭐 이건 나중 일이니까 일단 뭐 후원 받는다라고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기 후원도 예, 예, 이거 뭐 해놔서 나쁠 건 없겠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방송 콘텐츠는 저작권법에 따라 모니터링 후 방송 차단될 수 있습니다. 네, 음원 조심하라는 얘기죠. 다른 사람들의 음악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국회의원 선출직 공직의 입후보자 또는 입후보 예정자 정당 및 후원의 간부 등 정치인 및 정치단체가 운영하는 방송은 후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정치에 관련된 분들은 팟빵 후원 서비스를 못한다 이거죠. 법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 된 거예요. 그러면 방송 개설하기 클릭 하단에 클릭하시면 방송을 개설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방송 개설 완료. 팟캐스트 연습용 채널 방송이 성공적으로 개설되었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이제 여러분들 채널이 만들어지셨으니까 이제 에피소드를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녹음하신 거 있죠? 자, 에피소드 관리를 열어보시면 어, 에피소드 등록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등록이. 등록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이 부분에다가 여러분들 아까 어, 파일, 음성 파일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파일 첨부. 그러면 아까 어디다 넣었죠? 문서에 곰 레코더에 피오디 공이일사 넣었죠? 예, 여기 있습니다. 문서에 곰 레코더에 피오디 공이일사 여기다 넣습니다. 열기. 그러면 예, 이렇게 올라왔네요. 그렇죠? 파일 첨부 완료. 엠피쓰리 삼 초짜리. 예, 좋습니다. 여기 써있죠. 파일명은 영문 숫자만 사용이 가능하며 띄어쓰기를 포함한 특수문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디오는 엠피쓰리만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bitrate 나와 있는데 하여튼 올라갔습니다. 아까 백이십팔, 사십팔에. 네.
그리고 자, 에피소드명 어, 미니어스 연습, 팟캐스트 연습 이렇게 해야겠네요. 팟캐스트 연습용, 예, 연습용 파일 뭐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썸네일을 어, 선택이에요. 이거는 선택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된다는 얘기죠. 저는 그래도 한번 넣어볼게요. 어, 사진 뭐 뭐가 있을까요? 요, 요 팟캐스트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예, 그럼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자, 에피소드 소개, 소개 미니어스 회원분들과 어, 팟캐스트 방송을 하는 방법을 어, 시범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지금 올린 파일, 파일이 어떤 파일인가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콘텐츠냐? 그렇다. 즉시 게재할 것이냐? 그렇다. 다운로드 가능하냐? 그렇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등록. 등록을 누르시면 이제 방송이 올라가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등록. 예, 등록이 상단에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확인. 네, 이렇게 그러면 에피소드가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방송 페이지 바로 가기 있죠? 이걸 한번 눌러 보실게요. 예, 그러면 아까 썸네일 넣은 게 나왔죠? 제 고양이 썸네일도 나왔고요. 이거는 채널 썸네일이고 이것은 어, 지금 이 방송의 이 에피소드의 썸네일이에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팟캐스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잘 들어갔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지금 제가 아, 이거는 녹화를 제가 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깔끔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녹화를 따로 한 것이고요. 여러분들 천천히 보시면서 스톱하고 여러분도 하시고 다시 보시면서 스톱하고 보시고 이러시면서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 이렇게 되셨으면 또 사람들한테 뽐내야죠. 여러분들 방송을. 그러려면 이 밑에 보시면 공유 있습니다. 자, 공유 눌러서 유알엘 링크 복사가 있어요. 복사, 링크를 복사했습니다. 확인. 그러면 여러분들 카톡도 좋고 블로그도 좋고 어, 문자도 좋고 어디든 좋습니다. 예, 일단 저는 문서에다 해볼게요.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팟빵 올리신 주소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카톡에다 하-, 해도 되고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에다 다 붙여 넣으면 여러분들 방송을, 어, 그 링크가 있으면 누구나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댓글도 써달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홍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렵지 않죠? 예, 여기까지 한번 따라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잘 안 되시는 부분은 또, 어, 즉 저희 카페 있잖아요. 네이버 카페 있습니다. 자, 카페 보여드릴게요. 카페 일 인 창업 전성시대. 예, 여기 있죠? 주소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잘 안 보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 요 주소가 있어요. 이거 오픈 채팅방 안에도 공지사항 안에 있어요. 그, 그 미니어스 카페 주소가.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문의하기 하시면 또 제가 답변 드릴 수 있고요. 이 카페도 활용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카페가 좀 많이 활성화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또 정보도 많이 올릴 수 있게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기다가 계속, 어, 자료 같은 것도 올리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여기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아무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즐거우셨다면 여러분들 후기 예쁘게 작성해 주시고 다음에 또, 아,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